안녕하세요. 구해줘오피스의 김태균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느 현장을 소개해 드릴 거냐? 청라국제도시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청라국제도시에 들어오는 SKV1입니다. 연면적도 약 4만 평에 달하는 지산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청라 SKV1에 대해서 상단부과 위치 그리고 개요 정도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용도지구상 준공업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첨단산업단지 클러스터의 중심에 있는 지식산업센터고요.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 202-2번지가 되겠습니다. 준공업 지역과 동시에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기 때문에 이제 청라국제도시의 도시첨단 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는 공장과 부대 창고, 근생이 들어오는 지식산업센터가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약 4,900평, 건축 면적은 3,400평, 연면적은 38,000평으로 이제 4만 평 조금 안 되는 그래도 굉장히 큰 지산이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소개를 해드렸던 부산에 들어오게 될 SKV1도 약 5만 평 정도였고 이번에 청라에도 4만 평에 달하는 지식산업센터가 연달아서 들어오네요. 규모는 지하 2층에서 지상 10층이고요. 주차는 895대가 적용이 됐습니다. 조감도를 보시면 청라 SKV1은 이런 모습으로 들어오게 되겠고요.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 202-2번지를 네이버 지도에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위치는 청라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관심을 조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면 누구나 아실 수 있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청라 에이스 하이테크시티가 여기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이제 청라 더리브티아모가 공사를 하고 있고 뒤로 세 번째 청라 SKV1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이 청라의 지식산업센터가 굉장히 좋은 게 지난번에 분양을 했었던 에이스 하이테크시티와 청라 더리브티아모 그리고 SKV1을 제외하고 한 개 부지만 남아 있습니다. 그 부지를 제외하고는 공장이나 R&D 센터, 기숙사, 연구시설 이런 것들밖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이제 공급이 아무래도 제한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과잉 공급이 될 가능성은 적겠죠. 이제 입지 환경에 대한 장점을 보면 인천경제자유구역의 청라국제도시 중심 입지가 되겠고요. 인천과 부천의 산업단지와 10km 이내로 접근성이 굉장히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에이스 하이테크시티와 청라 더리브티아모 그리고 주변에 있는 현대무벡스, 세아전자, AIT 현대모비스 등등 산업단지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고 앞으로도 더 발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배후 수요도 마찬가지로 풍부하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그리고 인천과 가깝고 김포와 가깝기 때문에 항공이나 운항의 접근성도 용이하고요. 지하철의 연계성입니다. 서울 7호선 연장철도로 논현역까지 1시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개발 호재를 보면 입지 환경에서 말씀드렸던 지하철 7호선 연장 사업이 되겠고요. 청라국제도시와 가정, 작전, 홍대 입구역의 사업화 방안이 수립 예정이고, 청라에서 영종도로 이어지는 제3연륙교가 2025년 12월 개통 예정입니다. 하나금융그룹 본사도 25년에 이전을 예정을 하고 있고요. 스타필드나 로봇랜드도 24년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개요를 보면 지식산업센터는 490개 호실, 분양 창고는 26개, 근린생활시설은 46개 호실이 들어와서 총 565개 호실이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이 현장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지하 2층에서 8층까지 드라이브인 호실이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6m의 높은 층고로 5톤 wing body 차량이 출입 가능하고 사무실 내 호이스트가 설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청라 SK V1에 대해서 개요 정도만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 청라 SK V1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구해줘 오피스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면 저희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 거기 들어오셔서 많은 말씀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구해줘 오피스의 김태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